はい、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시간이 애매해요. 예, こんにちは 하기는 겨울이 돼가는, 예, 계절이 겨울에로 넘어가는 때라 벌써 어둑어둑해지기 때문에, 예, 그냥 こんばんは라고 했어요. 시간적으로는 지금 시간이 만약에 여름이라면, 예, 아직 해가 떠 있을 때라, 예, 해가 떠 있을 때는 こんにちは, 해가 이미 기울었을 때는 こんばんは 하는 게 가장 인사하는데, 예, 시간적으로, 예, 맞을 거라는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서, 하여간 메리와 마녀의 꽃 애니메이션 8번째 동영상 시작합니다. 메리가 데이 박사에게 인정을 받아요. 7번째 동영상을 이미 보신 분이 지금 이 8번째 동영상을 보실 테니까 어떻게 인정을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대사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독타 데이가 カメか鶴か 거북이야 학이야 라고 말하니까 메아리, 메리가 이 어린 친구가 아주, 예, 담대합니다. 마녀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굉장히, 예, 든든한 아주 야무진 친구예요. 그러나, 예, 거북이야 학이야 라고 물어보는데 정확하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요. 도 아니면 개죠. 네. 50%의 확률인데 맞춥니다. 카메까나 거북이인가? 라고. 예, 완전히 그 능력을 <laughs> 이 말 한마디에 인정을 받는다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가능한, 예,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カメだとほらまさかいやそうだとそうかもしれん。新しいキリツキが開いたマダムこの子はすごいぞ 라고 데이 박사가 <laughs> 완전히 흥분해서 말합니다. 이 데이 박사의 이동 수단이 아주 굉장합니다. 기발해요. 거북이라고? 이봐, 설마, 아니, 그렇다고, 그럴지도 몰라. 아, 새로운 기리츠키라는 요 표현은 단어, 그러니까 인터넷상 또 제가 갖고 있는 전자 사전에 나와 있지 않아요. 요 단어는. 그러나 그 의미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자르고 붙인다라는 뜻이에요. 단어 하나의 의미를 본다면 切る하고 つく하고가 연결이 된 단어거든요. 자르는 거죠. 보통 이제 칼로 자르는 거고, つく는 붙이다, 부착하다의 의미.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명사가 만들어진 거예요. 切りつく, 잘라서 붙이다 라는 뜻인데, 동사가 切りつき, 동사에서 명사로 바뀌어진다. 그걸 전성명사라는 표현을 여러분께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일본어의 모든 동사는 기본적으로 명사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일본어에서 가장 많은 품사는, 단어의 수가 가장 많은 품사는 명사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모든 동사가 명사가 되니까 기존 고유명사, 기존에 있던 명사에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동사에서 만들어진 명사를 성격이 바뀐 명사다 해서 전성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라가지고 붙였으니까 그게 또 새로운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발상, 새로운 발상이 열렸어.